저게 더 파워풀하긴 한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저런 덱 했다가 어그로 덱한테 홀수기사 이런 거한테 지금 되게 열받잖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그래서 저는 약간 초반에 짜임새 있게 돌아가게 잘 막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여기서는 드루이드기 때문에 역시나 사바나 같은 거 갖고 그냥 초반에 알 같은 거 찾아서 빠르게 템플 한번 올려볼게요. 좋아 좋아, 알 좋아. 와, 집중 프로젝트인데 지금 1시간밖에 안 지났어? 벌써 나 되게 집중력 다 썼는데? 야, 어렵구나, 3시간 집중하기가. 나 어렸을 때부터 항상 선생님들이 이런 얘기 했었음. 성격은 좋으나 주의가 산만함. 그거 얘기했었잖아. 얼굴은 잘생겼으나 주의가 산만함. 머리는 좋으나 주의가 산만함. 그냥 얼굴이 산만함.
반갑네, 여행자여.
그래서 약간
실수할 수도 있지.
이거
덩치도 산만함.
아니야.
다들 선생님의 거.
오! 그거네. 맞지? 그거지? 아, 이거 천벌 이런 거 잡히면 그런데. 징표 쓰고, 아, 이거 못 잡는데.
내 무리가 널 사냥할 거야.
토큰 들어, 토큰 들어. 와, 이거 그냥 깔아?
가르쳐 주십시오.
야, 나 광기 있는데? 나 광기 있는데? 괜찮음? 님 괜찮음? 동전에 천벌? 야, 제발 광기 나와라. 아, 이게 한 턴이 너무 빠른 게 이것도 못 나가 지금. 그러면은 아르거스 바르고
내 아르거스.
요거 잡고 거친 날개지. 거친 남자. 스페어만 안 말리면 돼. 그러면은 다음 턴에 저 렉사르로 정리 가능함. 상대는 어차피 정리해야 되거든 이거. 근데 정리하는 거면 난 나쁘지 않아. 그냥 필드 깔았는데 정리하는 거면 난 나쁘지 않아. 얘를 좀 아끼고 싶긴 한데 지금은 얘 아끼는 거보다 빨리 바꾼 다음에 영능 눌러서 폭발하는 팽창박쥐 이런 거 찾는 게 좀 더 좋을 듯. 육성. 펌핑을 했다는 건 손에 적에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궁극역병.
궁극역병 있는 거야. 방어도 올렸잖아. 폭발하는 팽창박쥐 좋아요. 와, 팽창박쥐 독성 속공? 팽창박쥐 도발? 이게 더 좋은데? 도발이 좀 더 좋겠죠? 왜냐면 얘는 하면 9코스트기도 하고 얘가 독성 속공으로 큰 거보다는 저거 있으니까 차라리 도발로 해서 7코로 내면서 얘를 뚫으면서 그냥 정리되는 게 침묵 안 쓰는 덱이니까. 그리고 그냥 이걸 던져놓겠습니다. 궁극의 역병 써도 얘 안 죽으니까. 그쵸? 비전폭군? 없음. 자, 먼저 추적 R. R보다 추적 하나 더 뽑고 싶은데, 아, 뭘 뽑아야 되냐? 광기 뽑아서 정리하면서 버틸 수 있나? 오, 동굴 히드라. 오, 동굴 히드라의 파수견. 이러면 얘 두 번씩 쓸 수 있거든, 10코에. 땅, 땅. 좋죠? 한 번 더 추적. 와, 광기. 양초화살 교환. 광기. 아, 잠깐만. 광기 버리기 너무 아까운데. 광기 가자. 얘가 토큰이란 걸 알았으니까 정리할 수 있는 각을 만들어 놨음. 레이브핀님 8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8개월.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저는 주문서. 지금 이거 쓰면 너무 좋겠죠? 나중에 솔직히 쓰고 싶어. 얘는 10코 때 두 장으로 쓰고 싶은데 지금 그게 아니면 광기의 날개짓. 누더기 야수 이것도 되게 좋다, 그지? 일단 탭 누르고, 예, 도발 독성 좋은 듯. 이거 지금 던져놓읍시다. 얘네는 두 번째 숲의 영혼이나 이런 거 풀린 다음에 하는 게 좋을 듯. 요거 두 번 쓰거나 요거 요거 쓰거나 요거 요거 쓰는. 광역기가 지금 하나, 둘, 셋 대충 있음. 속삭이는 숲, 숲의 영혼 쓰겠죠? 그렇죠. 다 대비가 되어 있어요.
부패의 순환이
제 이겼다고 생각하나 지금? 님 이겼다고 생각하심?
광기징표 이거 내도 되고, 아니면 누더기 야수의 공포비늘 추적자도 괜찮음. 얘까지 지우려면 여기 개체수? 왜 이렇게 하냐면 얘가 터졌을 때 얘가 광역 2데미지라 얘네가 죽어있거든. 야생의 힘 같은 게 없으면.
뒤엉킨 거미줄을 풀어볼까?
개체수 2개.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자, 이제 상대는 뺐다고 생각하고 달리는데 광기 징표가 또 있죠. 두 번째 숲의 영혼 가나요? 숲의 영혼 없죠? 이러면 퍼져나가는 숲 다 썼고, 여기서 다 썼고, 불릴 게 이제 퍼져나가는 역병 하나 정도, 역병 2개 정도.
시간은 그렇지 않.
광기 징표, 누더기 야수, 영능까지 할 수 있겠다, 그지? 아니면 그냥 이거 야수 2장 내도 될 듯? 먼저 영능 쓰고요. 동굴이드라. 오, 이것도 좋아. 광기 징표 쓰고요. 지금 마치 지금 뽑은 듯이, 이거는 잔상이니까 지금 뽑은 듯이 얘를 내서 정리. 나 운 좋게 이거 지금 뽑았음. 퍼져나간 역병 2장밖에 없거든 이제. 여기서 다 2장 썼고 속삭이는 숲 2장 다 썼으니까 퍼역각만 안 주면 돼요. 여기서 사자 같은 거 이제 찾아와도 되고요. 상대 궁극역병 한 장, 퍼역. 이 정도 남았겠대. 사자,
날 길들여 보시겠다.
궁극역병. 상대 이제 탈진이고 뭐고 빨리 킬각 봐서 이기겠다는데 개체수 늘릴 수 있는 게 없거든?
달콤한 정수, 달콤한 정수.
지금 요거 써버리면 될 듯.
맨손으로 덤벼라.
퍼역. 네, 퍼역 생각해도 누더기에서 하나 더 내놓고 이렇게 하고 퍼역 쓰면 얘네로 정리하면 돼.
카드가 얼마 없다.
자, 퍼역 나왔죠? 얘 하나는 최소한 산단 말이야.
설마 주문석 6댐 아니죠? 교환, 교환, 교환. 뒤 바꿔도 돼요. 바꿔도 돼요. 없어? 템 누르고. 이거 때리고요. 이거 먹고요. 축척 소환.
카드가 없다.
필드 잡음. 두 번째 퍼역 하나 남았어요. 두 번째 퍼역.
아, 섹스하고 싶다. 아, 섹스하고 싶다. 아, 섹스하고 싶다.
뭐야 이게?
아, 섹스하고 싶다.
제가 이걸 틀어도 된다 그랬어요?
아, 섹스하고 싶다. 아, 섹스하고 싶다. 아, 섹스하고 싶다.
자, 이거는 뒤바꾸고요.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정리만 다음에 이기죠? 자, 깨고 깨고 잡아주면서 깨고 잡아주면서 깨고 속공 또 나오죠? 그리고 깨고 깨고. 참 쉽죠?
내가 이겼.
잔상속공 찹찹찹찹 찹찹찹찹 찹찹찹찹.